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당구선수 강기홍입니다. 지난 시간엔 3쿠션 종목별 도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스템, 즉 각 계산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원쿠션은 수구로 원쿠션 지점을 맞춘다면 투쿠션부터는 일정한 궤도를 보이게 됩니다. 시스템이란 그 일정한 궤도를 수치화시켜서 함수처럼 결과값을 예측하는 것을 말합니다. 수치화시킨다, 함수처럼 예측한다. 말이 어렵죠? 하지만 당구 실력을 향상을 위해서는 꼭 알아야 하니까요. 집중해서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시스템의 종류는 공을 쳐서 회전하는 모양에 따라 뱅크샷, 뒤돌려치기, 앞돌리기 여러 가지로 구분이 되는데요. 각각 이름은 다르지만 수구가 쿠션으로 향하는 각도인 입사각과 쿠션에 닿은 수구가 진행하는 각도를 말하는 반사각이 같다는 동일한 전제하에 이루어지므로 각각의 계산법도 한 가지로 통일할 수 있습니다. 먼저 뱅크샷 시스템입니다. 뱅크샷이란 수구로 쿠션을 먼저 맞추고 일적구에 도달하는 득점 방식을 말합니다. 먼저 one bank 걸어치기부터 해볼까요? 원쿠션 맞고 앞으로 걸어지는 모양을 걸어치기라고 부릅니다. 이런 식으로 투쿠션으로 득점이 됐네요. 걸어치기는 쿠션에 맞고 바깥쪽으로 나가는 모양이고, 넣어치기는 쿠션에 맞고 안쪽으로 들어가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한번 쳐보도록 하죠. 원쿠션 맞고 공 맞고 안쪽으로 들어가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one bank 시스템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구와 목적구의 중간 지점에서 코너를 보고 그 선과 평행하게 치면 되겠죠. 수구와 목적구와 중간 지점에서 코너를 보고 이 선을 기준으로 이 선과 평행하게 원쿠션 지점을 치면 되겠습니다. 중간 지점에서 코너를 보고 평행하게. 여기서 중요한 것은 10시 방향의 회전으로 반사되는 각도를 관찰해야 되는 게 요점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two bank 시스템도 있겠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구하고 목적구하고 중간 지점을 관찰하고 중간 지점에서 코너랑 연결선을 그립니다. 여기서 오른쪽 평행선은 내가 칠 지점이 되겠고 왼쪽 평행선이 맞을 지점이 되기 때문에 입사각과 반사각을 잘 관찰을 해서 필요한 회전을 찾아줘야 되겠는데요. 그 회전이 지금은 12시 방향, 회전 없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원쿠션 맞고 방향을 변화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가는 방향 10시 당점 회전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계산법은 아까와 동일합니다. 수구와 목적구의 중간 지점에서 코너를 보고 이 선을 기준으로 평행하게 원쿠션 지점은 이 지점이 될 것이고 나머지 투쿠션 지점이 반사각이 조금 커지니까 가는 방향 10시 회전을 주고 쳐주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3뱅크 시스템도 예상할 수가 있겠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투쿠션 지점을 먼저 생각을 하고 투쿠션 계산법과 같은 방법으로 해주면 되겠습니다. 쓰리쿠션 지점을 설정을 하고 도착 지점하고 수구하고 중간 지점에서 코너랑 선을 연결시키고 평행하게 원쿠션 지점이 이 부분이 되겠고 나머지 평행선을 그려보니까 가는 방향 10시 방향 회전을 주면 되겠습니다. 공을 맞춰서 득점하는 경우도 같은 시스템을 사용해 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다른 점은 빨간 공과 빨간 공의 중간 지점에서 코너랑 선을 연결시키고 평행하게 이 부분을 보고 지금 각도가 45도보다 작으니까 공이 굴러가게 12시 당점으로 치면 되겠습니다. 투쿠션 계산법도 같은 방법이 되겠죠. 지금도 1적구와 2적구의 중간 지점에서 코너를 보고 평행하게 아까랑 같은 방법으로 쳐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3쿠션 계산법도 사실은 다 입사각과 반사각에 기인한 것입니다. 여기서 정확한 2쿠션 지점을 예상을 하고 이 3쿠션 지점을 예상을 했을 때 도착 지점과 일적구와 중간 지점에서 코너를 보고 평행하게 두께 당점은 똑같습니다. 여기서 수구의 위치가 변했을 때는 각 계산법은 변하지 않습니다. 대신 타법만 변해주게 되겠죠. 도착 지점하고 일적구하고 중간 지점에서 코너를 보고 평행하게, 이처럼 원하는 방향으로 원쿠션만 예측할 수 있다면 투쿠션도 같은 원리, 쓰리쿠션도 같은 원리이기 때문에 모든 계산법은 하나로 통일할 수가 있겠습니다. 뒤돌려치기 시스템도 원쿠션과 같은 방법으로 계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쓰리쿠션 지점, 도착할 지점하고 일적구하고 중간 지점에서 코너를 보고 이 선을 기준으로 평행하게 여기까지 오면 되겠죠. 그래서 원쿠션 지점을 먼저 산정을 하고 그 다음에 내가 이 각도가 45도인지 60도인지 판단하고 지금 상황에서는 공을 편안하게 굴려주면 되겠습니다. 가는 방향 회전 2시 방향을 주고 공이 굴러가게. 이번에는 앞돌리기 계산법을 해볼까요? 아까랑 같은 방법으로 계산해 주면 되겠습니다. 먼저 3쿠션 지점을 찾고 그 다음에 1목적구와 도착 지점의 중간 지점에서 코너를 보고 이 선과 평행하게 여기까지 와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수구로 목적구를 맞춰서 지금도 45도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공이 편안하게 2분의 1 두께로 굴러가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원쿠션과 투쿠션의 관계를 안다면 쓰리쿠션도 같은 방법으로 계산이 되겠고요. 비껴치기도 같은 방법으로 계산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쓰리쿠션 지점을 찾고 첫 번째 목적구와 그 부분과 중간 지점에서 코너랑 선을 이은 다음에 평행하게, 이 부분이 원쿠션이 되기 때문에 지금은 45도보다 각도가 작아서 얇은 두께로 굴려주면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스템에 대해 배워봤는데요. 생각보다 어렵네, 힘들잖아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어느 분야라도 깊이 들어갈수록 어렵고 힘이 듭니다. 당구 역시 마찬가지고요. 지금 고비만 넘기면 멋진 취미를 만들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는 실전에서 점수를 내는 데 활용한 꿀팁, 모아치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